나이가 들수록 놀라운 진실 하나가 마음 깊숙이 파고듭니다. 시간이 흐르는데 세상은 더 시끄러워지는데 사람들은 더 많이 보이는데 정작 내 주변은 점점 조용해지고 텅 비어간다는 사실입니다. 핸드폰을 열어보면 연락하고 싶은 사람은 떠오르는데 막상 먼저 연락하기엔 망설여지고 예전처럼 편하게 부를 친구가 이제는 몇 명 없는 것 같아 마음이 쿡 하고 내려앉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몸이 늙는 것보다 마음이 외로워지는 게 더 무섭다고. 사람이 사라지고 관계가 사라지는 것이 가장 큰 두려움이라고. 그래서 오늘은 이 이야기부터 시작하려 합니다. 왜 나이 들수록 친구가 사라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남은 인연을 따뜻하게 지킬 수 있을지, 아무도 자세히 말해주지 않았던 진짜 이유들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여러분께 아주 낯선 문장을 하나 들려드릴게요. 친구를 만나면 다섯 가지를 속여야 오래 간다. 이렇게만 들으면 뜨악하실 겁니다. 거짓말을 하란 말인가? 진심을 숨기고 가면을 쓰라는 건가? 하지만 그 뜻은 전혀 다릅니다. 우리 나이가 되고 인생의 전반전과 후반전을 지나오면서 가장 크게 깨닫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진심을 있는 그대로 드러냈을 때 그 진심이 언제나 관계를 살려주지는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상처가 되고 거리가 되고 대화를 끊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조금 속이고 조금 감추고 조금 돌려 말하는 것이 오히려 더 깊은 배려이자 관계를 지키는 지혜가 됩니다. 이제 하나씩 풀어볼게요. 첫 번째 속임수는 나 요즘 괜찮아 라고 말하는 겁니다. 사실은 온갖 걱정으로 마음이 무겁죠. 몸도 마음도 예전 같지 않고 자식들 문제도 있고 노후 걱정도 있고 미래에 대한 불안도 있습니다. 하지만 친구를 만날 때마다 그 감정을 그대로 쏟아놓으면 상대는 점점 지치게 됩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에너지를 빼앗는 사람을 피합니다. 반면 괜찮다 괜찮다 말하는 사람에게는 오히려 더 마음을 씁니다. 그래서 진짜 힘들어도 오늘은 좀 그래도 괜찮아 이렇게 말하는 것이 관계를 지키는 가장 묘한 지혜가 됩니다. 두 번째 속임수는 돈 이야기는 모른다라고 넘기는 것입니다. 중년 이후의 우정은 같은 온도일 때 편안해집니다.
누가 잘 나가고 누가 어려운지 이런 이야기가 깊어지는 순간 인간관계는 미묘하게 기울기 시작합니다. 잘 나가면 샘을 사고 어렵다고 하면 은근히 무시를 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가장 좋습니다. 난 그런 건 잘 몰라. 이렇게 말하는 순간 관계는 다시 평평해지고 둘 사이의 온도는 부드럽게 유지됩니다. 세 번째 속임수는 내 말이 맞는 것 같아 라고 공감해주는 것입니다. 친구가 힘들다는 이야기를 할 때 논리적으로 판단하고 조언을 하려고 들면 대화는 금방 싸늘해집니다. 사람은 논리가 아니라 내 편에 서주는 감정을 원합니다. 나는 잘 모르겠지만 내 말 들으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나이 들수록 말을 잘하는 친구보다 마음이 편한 친구가 더 소중하다는 걸 알게 됩니다. 네 번째 속임수는 그런 얘긴 처음 듣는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상대가 들려주는 이야기를 이미 알고 있어도 나 처음 듣는 얘긴데 하고 반응해주는 사람에게 마음의 빗장은 쉽게 열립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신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다섯 번째 속임수는 오늘 너무 좋았다라고 마무리하는 겁니다. 사실 조금 피곤했을 수도 있고 대화가 잘 안 맞았을 수도 있죠. 그럼에도 마지막 한마디를 밝게 해야 그 만남 전체가 좋은 기억으로 저장됩니다. 다음 만남을 만들고 인연을 이어가는 힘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친구를 만나면 속여야 하는 다섯 가지 이유입니다. 이건 결코 거짓말이 아니라 상대의 마음을 보호하고 관계를 편안하게 지키기 위한 어른의 지혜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의 두 번째 흐름은 배려의 기술 세 가지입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 사람 마음을 지키는 기술이며 인간관계를 부드럽게 만드는 힘입니다. 첫 번째 기술은 실수를 덮어주는 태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은 체면이 중요해집니다. 작은 실수라도 지적받으면 유독 상처가 됩니다. 그럴 때 괜찮다고 웃으며 넘겨주는 사람. 다들 한 번쯤 그럴 수 있어요 라고 말해주는 사람. 그 사람이 오래가는 친구가 됩니다. 두 번째 기술은 부정적인 말에 휘둘리지 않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감정의 무게도 함께 깊어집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험담이나 비난은 생각보다 오래 마음속에 남습니다.
그럴 때 대화를 살짝 돌려서 그래도 이런 점은 좋더라. 이렇게 분위기를 밝게 바꾸는 사람은 모임의 공기를 지키는 사람이 됩니다. 세 번째 기술은 아는 것을 모르는 척 기다리는 것입니다. 상대가 스스로 말하고 싶을 때 말문이 열리기를 기다려주는 태도, 그것이 배려 중의 배려입니다. 사람은 스스로 이야기하고 싶어질 때까지 누군가 자신을 존중해주길 원합니다. 그 기다림은 침묵이 아니라 깊은 신뢰의 메시지입니다. 이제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왜 나이 들수록 친구가 사라지는지. 그 이유는 의외로 심플하지만 우리가 잘 몰랐던 심리적 진실들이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서로의 환경이 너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비슷한 환경에서 시작했지만 중년 이후에는 삶의 속도도 다르고 돈의 흐름도 다르고 건강 상태도 다르고 가족 상황도 너무 달라집니다. 공통점이 사라지면 대화가 줄고 대화가 줄면 만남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두 번째 이유는 우리가 인생이 유한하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되면서 감정적으로 지치게 하는 관계에 더 이상 마음을 쓰지 않게 됩니다. 마음의 가성비가 중요해지는 거죠. 이건 아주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관계를 넓히기보다 깊게 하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친구보다 편안한 한 명, 진심을 나눌 수 있는 한 명, 이 한 명이 훨씬 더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관계의 숫자가 줄어드는 것이 실은 실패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정리이자 인생이 주는 선물처럼 보아도 됩니다. 이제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으셨다면 어쩌면 조금 씁쓸하면서도 조금은 편안해졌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현상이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사람의 공통적인 인생 패턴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다룬 이야기들은 나이 들어 관계가 어려워지는 진짜 이유를 차근차근 풀어낸 첫 번째 여정입니다. 하지만 아직 중요한 이야기가 남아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관계들을 후반전의 인생에서 따뜻하게 다시 세우고 내 마음을 편안하게 지키면서도 내 곁에 좋은 사람들을 남길 수 있을지 그 방법들을 바로 이어지는 이야기에서 깊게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나이 들수록 친구가 사라지는 이유를 심리적인 변화와 환경의 변화 속에서 풀어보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한 가지 사실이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사람들은 인생 후반부로 갈수록 마음을 열기보다 닫는 데 익숙해지고 관계를 넓히기보다 좁히는 데 익숙해집니다. 그게 잘못된 게 아니라 삶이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요구하는 변화라는 것을요. 그렇다면 이제 새로운 질문이 남습니다. 그렇게 줄어드는 관계 속에서 우리는 어떤 사람을 곁에 두어야 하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인연을 바라봐야 할까? 그리고 남은 인생에서 관계가 짐이 아니라 힘이 되게 하려면 어떤 실천이 필요할까? 오늘은 그 해답을 조금 더 전문가의 시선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관계를 바라보는 기준부터 다시 세워야 합니다. 중년 이후의 인간관계는 젊을 때처럼 에너지 넘치게 유지할 수 없습니다. 체력이 예전 같지 않고 감정의 회복 속도도 느려지고 혼자만의 시간의 가치가 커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관계를 판단하는 기준은 예전의 친밀함이 아니라 지금의 편안함이어야 합니다. 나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 만나고 나면 기운이 빠지는 사람, 마음의 평화를 깨뜨리는 사람은 아무리 오래 알고 지낸 사이라도 인생 후반부에서는 자연스럽게 거리감을 두어야 합니다. 반대로 오래 만나지 않았어도 대화를 나누면 편안한 사람, 자주 만나지 않아도 어색하지 않은 사람, 내 말의 판단보다 공감을 먼저 해주는 사람이라면 그 인연은 다시 품어도 좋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관계의 가치란 얼마나 자주 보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마음이 가볍고 따뜻해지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는 감정의 정리입니다. 사람이 사라지는 것이 두려운 이유는 관계 자체가 아니라 그 관계에 묶여있던 감정 때문입니다. 후회, 섭섭함, 기대, 아쉬움. 이 감정들이 얽혀 있으면 새로운 관계를 받아들일 여유도 사라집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특히 중년 이후에는 감정을 정리하는 습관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정리는 결심이 아니라 훈련입니다. 어떤 관계든 이제는 마음을 덜 쓰고 거리를 두는 것이 자연스러운 시기라고 스스로를 설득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말로 풀기보다 마음을 덜어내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행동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내가 기대했던 마음을 내려놓는 것. 그 순간 마음속의 매듭은 절반 이상 풀립니다. 그 다음은 역할의 재정립입니다. 젊을 때의 우정은 같이 성장하고 같이 경쟁하고 같이 뛰던 관계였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우정의 역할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함께 즐기는 사람이 아니라 서로의 삶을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 무거움을 가볍게 해주는 사람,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옆에 있으면 마음이 안정되는 사람. 이런 사람이 후반전에 좋은 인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 하나. 이 나이가 되면 완벽한 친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저 불편하지 않은 사람, 서로의 삶에 과한 개입을 하지 않는 사람, 이해보다는 배려가 먼저인 사람. 이 정도면 사실상 최고의 관계입니다. 또 하나 꼭 기억해야 할 전략이 있습니다. 관계를 유지하려면 만남보다 리듬이 더 중요합니다. 말의 리듬, 감정의 리듬, 연락의 리듬. 이 세 가지가 맞아떨어져야 관계가 무리 없이 유지됩니다. 너무 자주 연락하면 부담스럽고 너무 뜸하면 멀어집니다. 그래서 중년 이후의 관계는 일정한 거리에서 일정한 온도로 천천히 이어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먼저 연락하는 것이 약자가 아니라 관계를 이어가는 주도권입니다. 마지막으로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관계가 줄어드는 것은 실패가 아니라 삶을 정리하는 과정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나를 돌보는 힘이 생기고 내가 좋아하는 것이 보이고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 마음이 단단해져야 다시 사람을 만나도 상처받지 않고 건강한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결국 관계란 많아서 좋은 것이 아니라 편안해서 좋은 것이고 오래해서 가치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따뜻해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남은 인생에서 우리를 지켜줄 사람은 많은 사람이 아니라 진심을 나눌 수 있는 소수의 사람입니다. 너무 많은 관계를 붙잡으려고 애쓰지 말고 편안한 인연만 천천히 남기면 됩니다. 그게 후반전의 지혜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혹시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외로움이나 걱정에 작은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도 요즘 새로운 관계가 어려워졌나요? 아니면 오래된 인연과의 거리감이 힘드신가요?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 이야기도 준비되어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후반전이 더 따뜻하고 단단해지길 응원합니다.